감사합니다. 실전사주풀이 팔자의 핵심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명은 곤명입니다. 정미년, 무신월, 기미일, 정묘시. 오늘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요명조의 배우자 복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배우자의 복이라고 할까? 인연이라고 할까? 대체로 여명에 있어서 그 체가 일간이 신강하고 신강한 상태에서 또 일주마저 비견이 되고 그 다음에 월지, 격이 또 식상격, 특히 또 상관격이라면은 논리적으로나 실제 임상에서나 배우자 복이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만큼 허술하다는 얘기죠. 배우자 복에 있어서는. 이 경우도 보면은 자, 기토가 미날에 신월에 미년에 연간과 시간에 편인 인성까지 띄우고 월간마저 겁재가 자리하고 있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대단히 신강한 사주의 경우입니다. 뭐 혹자들이 뭐 상관이 기토를 뭐 기운을 설기시켜서 어쩌고 하는데 배우자운을 논하는 상황에서는 설기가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배우자를 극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론과 논리적으로 신강한 사주면서 일주마저 비견이고 상관격이라는데 대단히 주안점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10중 8구는 배우자복이 대단히 빈약하다. 말 그대로 이별 사별은 10중 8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조를 가지고 나온 것은 그런 그림인 가운데도 불구하고 그런 경우가 해당이 안 되는 명조입니다. 물론 우리가 뭐 예외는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논리적으로 따져야지 어쩌다가 돌연변이 하나의 어떤 뭐 거기에 치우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불가사의한 일도 세상에는 있고 또 돌연변이 현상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백이 하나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 그러나 대개는 우리가 학문이기 때문에 기본 논리와 어떤 논리의 정연함이 적용이 되어야지만이 우리가 단정을 또 내릴 수 있고 답으로 정답으로 채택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이 명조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기토니까 이제 배우자성은 시지에 있는 묘가 이제 배우자입니다. 숫자상으로는 하나죠. 근데 사실은 일지 미중의 을목도 해당이 되는데 그 미중의 미토라는 것은 본질적으로는 기토한테는 양인도 되고, 뭐 양인은 우리 양간만 양인을 따진다고 하지만 사실 음간도 또 양인작용이 있습니다. 기미, 정미 이런 거 따져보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미토라는 특성이 모든 토가 그렇지만도 묘를 만나면 바로 목으로 변해가고, 또 화를 만나면 또 사오미 화로 변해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가 바로 묘시의 묘목과 관성과 연합을 해서 뭐 거의 뭐 목으로 변해버렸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미토의 어떤 일지비견의 흉함이 이런 묘시의 묘목과 묘미 합을 하면서 거의 뭐 좀 소멸됐다, 이렇게 보고 되고, 그 다음에 또 목이 나름대로 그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화를 만나야 됩니다. 화를. 멀리 떨어져 있는 정미, 물론 연주에 있지만도 정미도 그것을 간접적으로 멀리서만 원격되어 있지만도 이것을 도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이 사실 배우자 보기 나쁜 게 아니라 굉장히 성실하고 좀 가정적인 그런 배우자를 만나서 지금 무난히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명조는 해당이 안 되지만도 예외가 있는 반면에 이런 경우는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 연유가 있다는 겁니다. 연유. 물론 자기 자신은 상관성을 띠고 살아가겠죠. 그러면서 상관이 또 투관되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고, 그 다음에 묘하게도 일지 배우자궁의 미토 비견이 배우자 관성으로 변해버리는, 관성과 연합하면서 변해버리는 현상을 맞이했고, 거기에서 관성이 또 뭔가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또 병정화 식상을 만나야 되는데, 나한테는 물론 인성이지만도 관성 입장에서는 이것이 자기의 영향을 이렇게 뭔가 드러낼 수 있는, 나가 또 금이 와서 나를 칠 적에 나를 보호해주는 인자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뭔가 오묘함이 발생했다. 그래서 배우자운이 또 무난하고 건전하고 가정적인 그런 사람을 만나서 지금까지 무난히 해로하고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사주에 근거가 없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근거가 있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 명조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냥 단편적으로만 보자면은 신강한 사주가 일주비견의 상관격을 깔아서 배우자운이 무난히 가는 경우는 보기 드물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처럼 보이지만도 그것도 이 형충회합의 변화에 의해서 그것이 해소됐다. 흉함이 해소되는 그런 또 모양도 가지고 있는 명조가 이러한 명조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드립니다.